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어제 미국 씨피아이가 발표되었습니다. 발표와 즉시 언론보다 빠르게 전달드리고 싶은 마음에 속보로 전체적인 내용과 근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전달드렸고요. 오늘은 각 수치가 가지고 있는 의미와 그리고 에프오엠씨의 칠월 금리 인상, 과연 일 퍼센트까지 갈 것인가에 대한 내용, 더불어 하반기 리플의 포지셔닝은 어떻게 해야 될지 이야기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어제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는 전년 동월 대비 구 점 일 퍼센트로 이는 예측치 팔 점 팔 퍼센트보다 상회한 결과가 나왔는데요. 이는 유월 중순 직전까지 원유가 피크를 보여주고 있고요. 식료품의 대표 밀 역시 피크를 보여주었기 때문에 이로 인한 결과로 해석이 되어집니다. 다만 원유와 식료품이 유월 중순부터 약 한 달가량 하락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유월 소비자 물가 지수가 정점이다 라고 보는 해석도 있고, 칠월부터는 빠르지는 않지만 완만하게 소비자 물가 지수가 꺾이는 모습을 보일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원유와 식료품을 제외한 근원 소비자 물가 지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원 소비자 물가 지수는 전년 동월 대비 오 점 구 퍼센트로 역시 예측치 오 점 칠 퍼센트보다 상회한 수치인데요. 다만 근원 소비자 물가 지수의 경우에는 삼월 육 점 오 퍼센트 피크를 시작으로 점차 둔화되고 있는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긴장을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바로 근원 소비자 물가 지수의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주거 비용인데요. 현재 주거 비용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고 지난달 임대료의 경우 일 년 전보다 십사 퍼센트가 상승된 상태이기 때문에 근원 소비자 물가 지수가 둔화, 둔화되고는 있으나 생각보다 빠르게 내려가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전망입니다. 결론적으로 칠월 소비자 물가 지수의 같은 경우에는 주거비는 잘 모르겠으나 에너지와 식료품은 떨어질 것이기 때문에 유월에 비해서는 떨어질 것이다 라는 것이 지배적인 생각인데요. 저희가 무조건 낙관적으로만 생각할 수밖, 생각할 수 없는 것이 바로 코로나의 재유행과 그리고 러시아의 유럽에 대한 가스 공급 제한입니다. 가스 공급의 제한이 유럽의 경제와 더불어 또 미국에 얼마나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서도 촉각을 세우고 봐야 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텐데요. 어찌되었든 칠월 금리 인상은 영 점 칠오 퍼센트 이상의 금리 인상이다라고 다들 보고 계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는 그런데 또다시 영 점 칠오 퍼센트이냐 일 퍼센트냐에 대한 가능성을 저울질하고 계실 것으로 보는데요. 바이든과 연준의 입장에서 과연 일 퍼센트의 금리 인상을 할 것인가 라고 누군가가 제게 물어본다면 저는 영 점 칠오 퍼센트 금리 인상에 더 가까운데요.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서 제가 바이든과 연준의 입장이 되어본다면 그 근거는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발목을 잡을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원유와 식료품이 하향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그래서 다음 달 인플레이션은 조금 잡힐 것이라는 기대가 있는 가운데 코로나 재유행과 유럽의 경제 악화라는 경기 침체 우려를 고스란히 안고 갈 것인가, 저는 그렇게 무리한 선택을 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이번에는 영 점 칠오 퍼센트로 충분하고 한 템포 쉬고 나서 다시 경제 지표를 살펴보고 구월 금리 인상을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구월까지 금리 인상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는 상황이 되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현재 리플의 가격은 사백이십삼 원 정도입니다. 씨피아이 발표 이후에 증시 하락과 함께 사백삼 원까지 떨어졌다가 다시금 불확실성이 걷히고 오히려 유월 씨피아이가 정점이었다고 생각하는 투자 심리로 현재 소폭 상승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럴 때일수록 씨피아이 수치가 나온 지 얼마 안 되었기 때문에 성급하게 어떤 것을 결정하시기보다 하루 정도 시장 동향을 파악하시고 리플의 가치에 좀 더 집중하시면서 투자 전략을 짜나가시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제 방송에서 간단하게 언급해드린 넷번 판사가 에스이씨를 위선으로 비난하면서 리플의 중요한 제안을 기각했는데요. 현재 씨피아이 발표로 혼란스러운 마음을 넷번이 기각한 이유에 대한 내용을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시면서 오늘 오후도 편안하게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넷번 판사가 에스이씨의 변호사 비밀 유지 특권을 기각, 기각하면서 말한 내용은 다음과 같은데요. 에스이씨는 연설의 편집과 피드백을 제공한 에스이씨 직원이 순전히 개인적인 심부름에 대한 의견을 제공하기 위해 시간과 자원을 사용하는 것이 금지되었기 때문에 연설이 힌먼의 공식 업무의 일부로 만들어졌다고 반박을 했었는데요. 그래서 구두변론에서 에스이씨는 힌먼이 연설의 초안을 작성하고 편집하는 동안 에스이씨 직원으로부터 받은 정보는 개인 시민으로서 사용할 수 없었을 것이라고 강조를 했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에스이씨는 입장을 피하기 위해 연설에서 거리를 두었고 연설에서 그가 말한 것이 에스이씨의 입장과 아무 관련이 없다는 이유로 힌먼의 진술을 배제하려고 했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즉 에스이씨가 상반된 주장을 했다고 넷번 판사가 이야기하고 있는 건데요. 그러면서 넷번 판사는 이를 위선이라는 표현을 써서 말을 합니다. 에스이씨가 법원에 주장하는 위선은 한편으로는 연설이 에스이씨가 암호화폐를 규제할 방법이나 여부에 대한 시장의 이해와 관련이 없으며 또 다른 한편으로는 힌먼이 에스이씨 변호사로부터 법적 조언을 구하고 얻었다는 것이라는 표현을 하면서 위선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결론적으로 넷번은 법원은 힌먼이 SEC 변호사의 고객인지 여부를 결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증거에 따르면 통신의 주된 목적은 법률 자문을 제공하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기각을 하게 됩니다. 모처럼 통쾌한 내용인데요. 오직 이기기만을 위한 분쟁, 결코 법치주의 국가에서는 그것도 정부기관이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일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